첫 번째 질문은 내가 오랜만에 본 오빠한테 할게.
음. 어. 나?
응.
그러면 나는 자몽이한테 할게.
음.
어, 자몽이한테 질문을 할게.
어, 나한테, 어.
편하게. 어차피 게임이야.
음.
음, 맞아.
뭐가 오빠한테 질문할게?
나한테?
어.
아.
오빠는 언니랑
아니 나한테 질문을 안 해 왜? 아니 뭐 언제까지 지금 여기 앉아? 아니 엉덩이 땀이 나서 지금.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과형입니다. 자, 오늘은요, 어, 여기에 사무실에 지금 성룡이가 오는데, 성룡이가 오면 오늘은 당연하지 게임을 할 겁니다. 당연하지 게임 질문은 우리 셋이서만 <laughs> 진행을 할 거예요. 우리 셋이서만. 성룡이한테는 질문이 없겠죠? 그때 성룡이가 어떤 반응을 할지 여러분들 같이 보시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과형입니다. 오늘은요 당연하지 게임을 할 거예요. 우리 오랜만에 이렇게 네 명이서 뭉쳐서 당연하지 게임을 할 건데, 왜 성룡이를 이렇게 투입을 시켰냐면 은솔이랑 자몽이랑 성룡이를 너무 좋아한다고.
네, 아, 네, 영상을 봤어요 사실.
그거 혹시 영상 봤어? 아, 그랬어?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이 등은 없어요.
어, 이 등이 누군지 알아? 아, 없어?
네, 일 등만 살아남기로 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이 자리에 왔습니다.
없어? 이 등은 없어? 아, 그래? 어. 어, 그래서 은솔이랑 자몽이랑 둘 다 너에 대한 관심이 장난이 아니야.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서로의 궁금한 점, 뭐 질문 게임이지 당연하지는 그런 게임을 한번 시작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각오 한마디.
제, 제 사랑을 찾아서, 네, 보겠습니다.
네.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 당연하지 게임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첫 번째 질문 은솔이부터 해주세요.
알았어. 그러면 나는 어, 질문을
어. 어. 어, 성형이
맞아, 맞아. 아니, 이거.
또 오랜만에 봐서 궁금한 게 많아.
그렇지.
음.
야, 오랜만에 봤잖아.
첫 번째 질문은 내가 오랜만에 본 오빠한테 할게.
음. 어. 나?
응.
어, 오케이.
음, 아니, 처음엔 그럴 수 있죠.
응.
어.
어.
오랜만에 봤잖아.
첫 질문이니까 아직 어색해서 그럴 수도 있어.
그치, 그치. 형, 형이니까.
어, 오케이.
<laughs> 언니가 부끄러운가 보다.
어, 오케이, 오케이. 맞아, 맞아.
오빠는 음, 내가 여행 가자고 하면 갈 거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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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연하지.
어.
당연하지?
어, 당연하지.
어,
당연하지. 어. 자, 그럼 내가 지목을 받았으니까 이제 내가 질문을 할게.
그쵸.
나는 사실 너한테 질문을 굳이 할 필요는 없어.
아니, 그래도 뭐 하고 싶은 거 있으면 편안하게.
어, 아, 그래도?
예.
어, 알았어. 그러면 나는 자몽이한테 할게. 어,
음.
어, 나한테, 어.
자몽이한테 질문을 할게. 자몽이는 내가 여행을 가자고 하면 같이 갈 거지?
당연하지. 아,
<laughs>
오.
정말.
야, 이게.
너무 쉬웠어.
야, 아, 이거는 질문을 받았으니까
<laughs>
그러니까.
그대로 한번 해봤어.
어, 서로 뭔가가 있네, 지금.
어, 자몽이.
하는 거니까
어, 자몽이는 아마 너한테 궁금한 게 엄청 둘 다 나한테 얘기를 많이 했어.
아니, 아니.
자몽이랑 질문 많이 할 거야 오늘.
보고 싶었어, 오빠.
어. 와!
당연하지.
아니, 아직 아니야, 아직
어, 아직 아니야.
아, 질문 아니야?
아니야.
아, 질문 아니야?
질문 아니야. 어,
어, 질문 아니야.
아.
보고 싶었어 오빠라고 했잖아.
당연하지.
아.
어, 질문한 게 아니야.
아.
어, 오빠한테 여행 질문을 받으니까 되게 설렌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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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그러면은 오빠한테 이런 질문 받았으니까 나는 이제 오빠한테 또 다시 질문을 할게.
아, 나한테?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빠한테 질문할게.
어.
오빠는 음, 은솔 언니 빼고 나랑만 여행 가자 그러, 그러자고 하면 여행 갈 거지?
어. <laughs> 질문이.
이야.
야, 우리 은솔이를 빼고
어.
둘이만?
둘이.
둘이만?
응.
어, 똑바로 대답해라, 똑바로.
어. 어.
자, 삼 초예요.
어.
하나, 둘, 셋.
이거 어떻게 할까 내가?
맞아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지금.
이거는 어, 한 대 맞을게.
맞아야 될 것 같은데 대답 못 하잖아.
한 대 맞을게.
맞아야 돼.
아니 당연하지. 그냥 하면 되지 왜.
아, 그래. 왜냐면 너무 앞에 둘 다 있는데 그런 질문을 하면 내가 누구는 가고 누구는 안 가고 이게 좀 웃기니까.
요.
언니랑 둘이 가고 나랑 둘이 가고 하면 되지.
야, 내가 뭐, 야, 나 이상한 놈으로 만들어 나를.
알겠어, 알겠어.
셋이 가자.
싫어. 야.
아우, 아우, 아우. 자, 그러면 이제 나지.
예.
어, 그러면 나는 은솔이한테 할게.
<laughs> 오케이, 오케이.
알았지? 어, 난 은솔이한테 할게.
어.
사귀자고 하면 오빠가, 사귀자고 하면 사귈 거지. 삼 초 세줄래, 성룡아?
하나.
어.
자, 근데 궁금한 게, 그러면 이제 깔끔하게 정리를 할 거야?
어. 어.
자봉이를?
아니 그거는 다음, 그건 다음 질문 해야지.
<laughs> 그래.
다음 질문
그러니까 이따 대답을
어, 그럼 다음 질문에
해야지.
해야지.
자, 일단
들어가야지.
아,
하나, 둘, 셋.
당연하지.
어, 당연. 와.
이야, 이거 이게 뭐야?
야, 야, 이게 뭐야?
어.
그러면 요번에는 다시 은솔이가
음.
응.
질문.
다음은 솔직히 이제 나는 어 이제 한 번씩 다 했으니까.
어. 그렇지.
형이 오랜만에 봐서 좋지.
그러니까 왜냐면 아 나도 기다리고 있어서.
그러니까. 야, 내가 성룡이한테 사실 여기 성룡이가 올 때 내가 이런 걸 한다고 했어.
다르구나. 응.
그러니까 정말로 오늘 좀 꾸미고 왔어.
음.
진짜로.
꿈인 거야?
어, 꾸미고 왔어.
왜, 아니 왜냐면 올블랙으로 조금
아, 근데 이거 그건 줄 알았어.
그러니까 꾸미고 온 거야.
개량 한복.
그거 방, 방탄소년단이 공항 패션으로 입었던
뭐야 이거?
그런
거야.
아,
어, 진짜로.
느낌인데, 예.
진짜?
어.
여자들도 올블랙 좋아하고 막 이러니까.
좋아야지.
음.
코 앞에 블랙헤드는 뭐야?
그거는 어저께 한 거.
아, 아, 그래?
아, 맞추는 거야?
예, 어저께 못한 거. 예.
블랙헤드가 코까지 맞춘 거야?
예.
어. 질문 세례를 이제부터 폭탄으로 받을 수도 있어.
안 쑥, 예, 안 쑥스러워도 돼요.
어.
아, 뭘 하지?
아니, 그치. 부담 갖지 말고 편안하게.
궁금한 게 너무 많은데?
나는 궁금했던 거 그냥.
질문을 이제, 질문을 오빠한테 할게.
어. 나? 아, 그래?
에이씨.
야, 여자한테,
아니, 아니,
야, 너
여자한테 욕을 하면 어떡해?
아니,
때려가고.
야,
나도 모르게 나네.
아니네.
야, 여자한테 욕을 하면 어떡해?
아니, 나를 바라보면서.
너 지금 누나한테 욕한, 욕한 거야,
어.
아니, 그게 아니고.
지금?
아, 더워. 편하게, 편하게.
옷 예쁘다.
예, 편하게.
음.
어.
내가 자몽이를 정리하라고만 할 거지?
<laughs> 니네 왜 그러냐?
둘, 셋.
야, 이것도 아니 그게 아니라
어, 당연하지 안 하는 거야?
때려주세요, 때려주세요, 때려주세요.
일로 와봐.
왜냐면 니네 둘이 이러면 나는 어 맞을게요.
일로 와봐. 오빠 가발 벗겨줘도 돼?
야, 가발을, 야, 가발을 안 썼는데 왜 가발이 이게 내 머리인데 여기 뭐 이게 내 머리인데.
가발 벗겨주던데? 그럼 여기 부분 때릴게.
어, 소갈 소갈머리 쪽. 어!
아, 귀가 아프다.
잘했어, 잘했어.
와. 그러면 나는 질문을 받았잖아.
응.
맞지? 그럼 나는 요번에는 자몽이한테 할게.
아, 음,
야, 또 이, 어.
질문을 받았으니까.
음.
어, 자몽이는 내가 해달라는 게 있으면 다 해줄 거지.
오케이, 오케이.
뭐든지?
뭐 뭐든지 할 수 있는 선에서지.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어떻게 안 되는 거를.
아, 그, 당연하지.
어, 당연하지?
오.
어, 오케이 오케이.
음.
자, 다음 자몽이.
아, 이제 뭐하지? 나는, 아, 성룡 오빠 또 오랜만에 봤으니까.
그렇지.
아, 드디어. 아, 정말.
그러면
어.
환하게.
오빠도 나한테 해달라는 거 다 해줄 수 있지?
당.
오빠도 나한테 해달라는 거 다 해줄 수 있지?
이, 나야?
아, 내가 아니고.
응.
아, 성, 야, 성룡이를 보고 해가지고 나.
야, 나 당연하지 했잖아.
<laughs>
옷을, 옷이 이쁘다고 한 거고, 질문은 오빠한테.
아, 질문 나한테 해달라는 거 다 해줄 수 있지?
어. 응. 응.
어, 당연하지. 어, 당연하지.
오.
해달라는 거 다 내가 할 수 있는 선에선 다 해줄 수가 있어.
정말?
당연하지. 자, 그럼 이제 나 질문이지? 성 왜, 왜?
어,
어,
아, 더, 더워서.
웃겨.
에, 어, 뭐야.
어?
더워서.
또 이거 뭐야, 내복이야?
<laughs>
아, 그때. 아, 나 너무 웃기네, 이거.
이제 내 질문 차례지?
내 질문 아니에요?
너가 초이스가 된 적이 있나?
없는데 그냥 내가 하면 안 돼? 한 번이라도?
그건 안 되지. 규칙이랑 좀 다른 거.
룰이, 어.
그러니까 생각을 해놔. 너한테 이제 갈 수, 갈 거야, 이제.
아니, 자몽이한테도 할 거, 이거 애인 누나한테도 할 게 있는데 지금
그러니까 이제 생각을 해놓으라고. 너한테 가니까.
들어와야 떠들던가 하는데.
그러면은 빨리빨리 조금 질문을 빨리빨리 해보자.
예, 빨리빨리 갑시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예.
나 질문이다. 은솔이한테 할게, 그냥.
아,
어. 은솔이는 오빠랑 결혼할 거지? 야, 왜 웃어? 아니, 뭐 뿅망치를 치든가. 어?
결혼?
어.
결혼하기 싫대.
어. 아, 결혼은 아닌가 보다.
어. 나랑 하고 싶, 나랑 하고 싶대.
결혼은,
어, 너
결혼은
결혼은 언니 신중하게
게임이니까.
너무, 너무 많아, 여자가.
생각해요.
나?
음, 너무 여자 많아.
왜 나를 보면서 얘기해? 왜 나를 보면서 얘기하지?
여기 상대 있으니까. 피곤해, 피곤해.
그럼 카운트다운은 들어갈게. 하나, 둘, 셋.
네.
맞아야지. 이건 맞아야지.
아, 맞아야 돼. 언니 맞아야 되네.
어, 이건 맞아야지. 대가리 대세요.
아, 근데 세게 때릴 것 같아.
뭘 세게 때려? 그럼 세게 맞아야지, 게임인데.
아니 근데 어떻게 또 때립니까 여자를?
그럼
오빠 흑기사 해줄 거예요?
예, 예, 저 다시 아이,
아, 진짜?
세게 때릴게.
아이,
멋있어.
야, 이래서 여자들이
걱정하지 마.
그니까 이래서 좋아하는 거야,
아이,
아, 그니까
성룡이를.
이래서 뿅 가네, 여자들이.
이래서 멋있어. 이래서 인기가 많은 거야.
어, 야, 이러니까 그러니까 인기가 많아.
그 남자다워.
어?
아, 이거 흑 이거 머,
내 거는 소리가 안 나냐?
둔탁한 소리가
그러니까 내
머리통이
나냐?
거는 내 거는 무슨
이상한가 봐.
왜
그
어,
이래?
돌멩이 친 것 같아.
그래, 어, 좀 세게 쳤거든.
그러니까 어, 어, 그러면 흑기사를 내가 있으니까 내가 질문을 해도 되나?
어, 머리통이 이상한가 봐. 아니지. 질문은 또 은솔이가.
아, 여기 오케이 오케이
질문.
어, 그래야 너가 좋은 질문 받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건 진짜 궁금한 건데,
음. 야, 요번엔 성형인가 보다. 어.
이건 내가 진짜 궁금했던 거.
어.
오빠는 결혼은 나랑 할 거지?
어. 당연하지.
당연하지?
<laughs> 당연하지. 성형 인상을 좀 피워야지.
아, 예.
어, 인상을 좀 피워야지.
응, 오케이.
편하게. 어차피 게임이야.
응, 맞아.
음.
모과 오빠한테 질문할게.
나한테?
어.
아.
오빠는 언니랑
아니 나한테 질문을 안 해 왜? 아니 뭐 언제까지 지금 여기 앉아? 아니 엉덩이 땀이 났어 지금. 아니 나한테 계속 기다리면 오겠지 오겠지 근데 알아. 아니 이럴 거면 나 일 등을 왜 뽑았어? 아니 흑기사를 했어. 뭐 오든가 뭐 걔 나를 위해서 뭐 하든가.
성형에 대해서 내가 아는 게 많아서 질문할 게 없네.
뭘 말해 뭘 아는 게 없는데 헛소리 하고 있어 자꾸.
아, 너 빨리 앉아.
알았어, 성형 아니야.
아
확 그만 내고 앉아.
질문 이제 너한테 이제 몰빵 들어가겠다. 보니까 네가 이, 이 정도 했으면, 어, 이 정도 했으면, 어, 어.
그러니까 아니 긴장하지 말고 해라니까 편안하게.
왜냐면 네가 너무 앞에 있으니까 애들이 조금 긴장됐어.
아 닥쳐.
아, 아가리 다물게요.
아, 아, 뭐 자꾸 옆에서 계속.
다음번 질문은 가자.
응.
어.
오빠는 그러면은 나랑 결혼할 거지라고 물어봤으니까 나도, 나도 똑같이 물어볼게.
그렇지. 어.
언니랑 결혼 약속 깨고 나한테 올 거지?
당연하지.
<laughs> 왜 오빠?
아, 하고 싶다고 당연하지. 나도 막 쑥스러워하고 대답 안 해서 맞고 싶다고 때리고 싶다고 이렇게.
야, 왜 나를 야, 야, 내.
아, 안 할래. 나 진짜 안 할래. 아, 장난치는 게 아닌데 안 할래.
어.
계속 뭐 여기 갔다 여기 갔다 여기 갔다 여기 갔다가.
해. 해.
자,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진짜로 다 장난이었어.
아, 장난이었어요 이거 다. 아, 오케이.
여기까지는 장난. 여기까지는 장난.
그러니까 어쩐지.
어, 여기까지는 장난.
아이.
이제부터 그럼 진짜 시작할게. 그럼 내가 뭐, 먼저 멘트를 하고 시작할게.
오케이 오케이.
응.
알았지? 자, 여러분들, 어, 오늘 당연하지 게임 재밌게 보셨나요?
네.
네, 저희는 오늘 이걸로 당연하지 게임 끝을 내고요. 어, 다음 영상에는 더 좋은 컨텐츠, 더 재미난 컨텐츠로 여러분들께
아,
재밌을 것 같아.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이거 이거 영상 쓰지 마, 그치?